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하자입니다. 스파르타코딩클럽. 네, 들어가 보죠, 일단. 네, 내 강의실 들어가 보면 새로운 코딩 과제가 생겼어요. 코딩으로 나만의 특종 신문 만들기 1기, 이게 그 코딩인데 이거를 이제 완성시켜가지고 제출을 해봅시다. 네, 그러면 근데 이게 이 강의 내용은 사실은 이제 스파르타 코딩 클럽에 저작권이 있는 거기 때문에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강의 내용 그대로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맞게 어떻게 이제 만들어서 진행을 하는지 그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강의 내용에서 나오는 어떤 그 링크를 이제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링크들을 활용을 해서 좀 실제로 만들도록 합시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두 번째 거, 일단 첫 번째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종류의 어떤 그 영상을 이제 여기에 이제 황영상 씨가 아니라 제 이름 넣어서 이제 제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꿈 이런 것을 넣어서 이제 드림포스트를 만드는 뭐 그런 과제인데, 문제는 두 번째 거, 이 리플리시트 서비스에 가입이 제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가입하는 것부터 먼저 하고 이제 다른 것들 다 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드림 AI, DID도 아마 회원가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회원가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회원가입과 관련된 서비스는 이제 개인정보가 드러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적당히 편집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ign up 해보죠. 네, 이게 나와 있는데 일단 챗GPT부터 들어가서 이제 제 꿈을 이제 입력을 해야죠. 이것도 로그인합시다. 여기에 조아하자라는 내 이름을 담아서 기사를 작성해줘. 나의 꿈은, 사실 저의 최종 꿈은 이게 아니지만 유튜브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꿈을 정해보도록 하죠. 100만 유튜버가 되는 거야. 나의 꿈은 100만 유튜버가 되는 거야. 구독자 100만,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봅시다.
그래서 챗GPT 질문 이거 복사해서 챗GPT에 넣읍시다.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요? 네, 이거 일단 복사를 해서 여기에 넣어보도록 합시다. 챗GPT 질문, 챗GPT 결과. 이거 나중에 블로그에 다 공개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거 받아쓰고 이러지 마세요. 절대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다 꿈이 다를 거기 때문에 이거 받아쓰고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다 그냥 챗GPT에 이제 자기 꿈 넣어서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아까 이 드림포스트 REPL 여기서 이제 소스 코드를 가져온 거예요. 포크를 눌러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좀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일단 이거 말고 이제 그 프로필도 이제 좀 AI로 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프로필 만듭시다. 업로드 이미지. 이미지는 사실 이거 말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작업해 놓은 게 있어요. 프로필, 편집본. 이걸로 한번 해봅시다. Crop. 네, 이 정도로 해서 만들어 볼까요? Create. 저장합시다. Dream Trading Card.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다운로드에 이거.
Korean.
나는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 나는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 나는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
이거. 그다음에 이러고 generate. 그다음에 다운로드. 일단 미리 봅시다.
나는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 나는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
<laughs> 재밌네. 오케이. 다음에 닫고 여기 놓고 런을 해볼까요? 아, 이거구나. 이제 이게 그다음에 이거 다운로드 해야 되지. 오케이. 축풀기. 오케이. 인덱스 알지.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
<laughs> 오케이.
나는 구독자 100만 유튜버가 되었다.
오케이. 브라우저 닫기. 이거는 빼고, 빼고.
Main, save, actions. 그러면 이거를 스파르타 코딩 클럽에 제출을 합시다. 제출 전 이거를 완주하기. 항상 이런 질문은 창업이라고 대답을 하는데 사실은 여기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딩을 가지고 제가 개발자로 취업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사정이 있는데 나중에 설명드리고, 네, 사실은 창업이 아니라 유튜브에 써먹으면서 남들을 돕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결론은 완료가 됐죠? 그래서 이 링크, 이게 완성작인데 이거 나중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글쎄요. 지금 이거 작업하는데 이제 집안에서 이제 가족들이 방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이게 편집 어떻게 해야 할지 이게 난감한데, 일단 이거는 사실 이 파일은 이제 두 번 다시는 글쎄요, 이거는 다시 이제 시도를 할 수 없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거는 이거 녹화한 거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상당히 걱정이 돼요. 지금 가족들이 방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막 소음도 너무 많이 내고 그래가지고 걱정되는데, 일단 유튜브 컨텐츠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